안녕하세요. 저는 다몽이입니다. 사실상 제가 방송을 하다 살짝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. 가끔 방송 채팅 보다가 다몽 hi라고 하는 시청자들 다들 보셨겠지만 그 시청자들은 솔직히 말하자면은 제 학교 친구들입니다. 그리고 그 시청자들이 제 본명을 방송에 가끔씩 말해서 혹시라도 개인정보가 될까봐 무섭습니다. 그러므로 다 처음 온 시청자들, 다 저를 아는 시청자나 관리자는 신경 쓰지 마시고 계속 게임에 집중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혹시 다몽 hi라고 하는 시청자들이 보이면 관리자분들은 채팅에 신경도 쓰며 만약 본명을 말한다 싶으면 즉시 차단시켜주시기 바랍니다. 즉 스트리머를 반말로 인사한다듯 사람만 보이면 채팅을 신경 써주고 만약 불길하면 차단해달라는 말입니다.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은 제 방송에 대한 주제에 신경 써주신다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혹은 다몽이에게 너무 이상하게 사과하거나 인사하거나 하는 시청자분들도 차단해주시기 바랍니다. 다 죄송합니다. 게임에 대한 채팅만 쳐주시고 그리고 스트리머에게 반말이거나 본명인 개인정보 갖거나 이상하게 말한다거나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너굴님, 차드님, 노미님 내 모든 관리자들 제발 방송에 와서 나 좀 도와줘. 아무튼 이상으로 다몽의 긴급 방송 뉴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